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늘사랑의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지난주에 바람과 파도를 꾸짖어 잔잔하게 하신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었죠? 사모님은 지난주 중에 자연을 다스리는 예수님을 만났어요. 우리 동네에 있는 백운산을 오르면서 예수님이 만들어두신 오월의 싱그러움을 만났고 하얀색, 핑크색, 주황색, 그리고 빨강의 형형색색들의 꽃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의 멋진 솜씨를 찬양할 수 있었죠. 오늘은 예수님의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기도한 후에 성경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손 모으고 눈 감고 고개 숙여서 기도하겠습니다. 아, 우리에게 아름다운 자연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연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눈을 주시고 또한 성경 말씀 속 많은 이야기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세요. 오늘도 예배 시간에 두 귀를 쫑긋 세우고 경청하게 하시고 마음을 드리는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나요? 그래요. 저와 여러분 모두 기쁘고 설레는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죠. 그런데 어디선가 무슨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잘 들어보세요. 이게 무슨 소리죠? 그래요. 아기의 울음소리군요. 아, 아기가 왜 우는 걸까요? 아, 배가 고파서 우는 것 같다고요? 그럼 아기에게 어서 우유를 줘야겠군요.
아가야, 배가 고프니? 자, 우유를 줄게. 이제 울지 마. 어, 이제 아기가 울지 않을 거예요. 어? 그래도 계속 아기가 우네요. 어쩌죠? 아, 심심해서 우는 것 같다고요? 그럼 장난감을 가지고 아기야 놀아줘야겠어요. 딸랑딸랑딸랑, 아가야 까꿍 재밌지? 이제 울지 마, 아가야. 이제 아기가 울지 않을 거예요. 어? 그래도 계속 아기가 우네요. 어쩌죠? 혹시 아기는 졸린 게 아닐까요? 우리가 토닥토닥 아기를 재워줄까요? 잘 자라, 토닥토닥 아가야, 잘 자라. 쉬, 아기가 잠들었어요. 아기는 배가 고프거나 심심한 게 아니라 너무 졸려서 자고 싶었던 거였어요. 우리는 울음소리만 듣고서는 아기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없었어요. 여러분 앞에 있는 여러분의 친구를 바라보세요. 동생을 바라보세요. 언니를 바라보세요. 자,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래요. 우리는 다 알 수가 없어요. 사람은 다른 사람의 마음이 어떤지, 그리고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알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옆에 있는 친구에게, 가족에게 필요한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의 필요를 잘 아는 분이 계셔요. 성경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가장 잘 아시고 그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고 말해요. 다 같이 오늘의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기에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모두 채워주신다고 하셨는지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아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벳새다라는 마을로 가셨어요. 그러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하는 많은 사람이 따라왔죠. 그렇게 모인 사람은 남자 어른만 세어도 오천 명이나 되었죠. 예수님은 그 많은 사람들 기쁘게 맞아주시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또한 그들 가운데 병에 걸려 아파하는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셨어요. 예수님은 온종일 그들과 함께하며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어느덧 저녁이 되자 제자들이 와서 예수님께 이야기했어요. 예수님, 저녁이 되었어요. 배고파하는 사람들을 마을로 보내서 음식을 먹을 수 있게 해야 해요. 여기는 들판이라 먹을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예수님, 저희에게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이것으로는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가 없어요. 제자들은 왜 이렇게 말했을까요? 그래요. 배고파하는 사람은 아주 많은데 제자들이 가진 것이라곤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을 몇 명씩 무리지어 앉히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져오라고 하셨죠. 그런 뒤에 예수님은 떡, 떡과 물고기를 들고 하늘을 바라보며 감사 기도를 하셨어요. 그리고는 제자들을 부르셔서 모여 앉은 사람들에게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라고 하셨어요. 그러자 아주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그곳에 있던 많은 사람이 음식을 나누어 먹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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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 부족하지 않았던 거예요. 오천 명이 배불리 먹고 남은 음식이 열두 바구니나 되었어요. 예수님은 배고픈 사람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다 아시고 그들을 위해서 놀라운 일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인 사람들은 저녁이 되자 무엇이 필요했나요? 그래요. 배고픈 사람들에게는 먹을 것이 필요했어요. 그때 제자들은 얼마만큼의 먹을 것을 가지고 있었나요? 그래요. 제자에게는, 제자들에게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이었어요. 예수님은 배고픈 사람들을 위해 어떤 일을 하셨죠? 그래요. 놀라운 능력을 베푸셔서 오천 명이나 되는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세요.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잘 아시고 그것을 채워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신 거예요. 예수님은 놀라운 능력으로 배고픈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어요. 이처럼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이신 예수님은 지금 여기 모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너무나 잘 알고 계세요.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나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믿나요? 그렇다면 저를 따라 큰 소리로 외쳐볼까요? 예수님은 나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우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아주 잘 아시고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신 것을 잊지 말아야 해요. 그리고 예수님이 배고픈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시기 전에 감사 기도를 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예수님께 늘 감사하기로 약속해요. 그렇게 하기로 결심하는 친구들은 다시 한번 저를 따라 외쳐보아요. 예수님이 나의 필요를 채워주심을 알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